청도 읍성 앞에 석빙고를 찾아왔습니다. 오늘 청도 읍성 가요 축제가 열리고 저 멀리서 국악 한마당 리허설이 한참인 것 같습니다. 여기 멀리 보이는 것이 청도 읍성 옛 모습들이 그대로 재현되고 있습니다. 여기가 그 옛날에 얼음을 보관했다는 석빙고 자리입니다. 석빙고, 예. 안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 넓은 곳에 겨울에 얼음을 보관을 하면은 가을까지 1년 내내 얼음을 내어 쓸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 돌이 아치형으로 스스로 이렇게 버팀목이 되어서 둥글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 대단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석빙고가 여러 곳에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청도의 석빙고만큼 자연스럽고 온전하게 보존된 것은 없다고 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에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곳에서 1년 내내 얼음을 가졌다고 합니다. 이상 석빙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